감사합니다. 오늘 성가대와 오케스트라 찬양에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힘들고 피곤하고 졸리지만 이 힘찬 찬양에 모든 또 피곤함과 또 이렇게 저를 붙잡고 있는 모든 것들이 밝아지는 그런 찬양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귀한 찬양으로 이 귀한 성탄 주일에 아버지 앞에만 감사드리는 성탄 주일 되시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2025년 성탄 주일을 우리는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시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고통이십니까? 자, 그것도 어디 하나 묵을 것도 없이 전전긍긍하다가 그 처녀의 몸으로 잉태한 마리아가 결국 짐승의 밥통에 그 아이를 낳을 수밖에 없는 그 시간 점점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하는 임마누엘의 축복, 임마누엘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오늘 이 시간에 지금 말씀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개인과 가정에 영원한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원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 성탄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신 결과 모든 행사 가운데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서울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또 은혜스러운 시간을 보냈지만 매해마다 더 느끼는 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아틀란타 또 집이 제일 좋습니다. 제가 괜한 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교회의 모습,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지만 그런 모습 속에서도 저는 우리 교회가 좋습니다. 자, 그러니 이 성탄주일에 감사하시고 앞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독교는 위로의 종교입니다. 자, 위로란 함께함을 의미하죠. 죄와 사망의 굴레에 갇혀 하나님의 품에서 버림받은 인생은 원초적인 고독과 싸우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말하며 거닐며 명령을 받고 정말로 그런 축복의 속에 살고 있었는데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혼돈과 공허와 그런 때 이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반드시 그 일을 이루겠다, 함께 해주실 것을 약속한 말씀과 또 그분이 바로 우리 기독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임마누엘의 축복이야말로 최고, 최상의 선물이요, 인생에게 행하신 가장 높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 자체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했습니다. 바로 그 이름 자체가 위로와 우리와 함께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 이름 속에 또 이 사랑 속에 거할 때 인생은 평강을 허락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그리고 때에 따라 힘들고 외롭고 괴롭고 답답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다고 하지만 또 이렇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분명히 그런 고독에 갇혀 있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개인과 가정과 교회에 이 구속사의 완성을 위해서 임마누엘로 반드시 너희와 함께하며 뜻을 이루겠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는 축복, 그곳에 내가 있는 곳에 너희들이 함께하며 너희들이 있는 곳에 내가 같이 반드시 그곳에 있겠다. 자, 이 임마누엘의 축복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데 그 축복은, 그 이름은 어떤 이름인지 우리 같이 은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임마누엘의 축복은 창세기에서부터 전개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말씀합니다. 이사야 7장 14절 말씀에 비로소 우리는 임마누엘이라는 단어를 만나게 되지만, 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이 때에만 죄악된 인생에 개입하시고 그들의 삶에 찾아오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역사는 인류의 조상 아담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낯을 피하며 나무 그늘 아래 숨는 순간부터 시작되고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3장 9절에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다 같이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말씀합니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것은 아담이 어디 숨어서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처소성, 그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인간의 죄를 짓고 나서 그 처소성, 하나님에게서부터 이제 세상으로 바뀐 인간에게 묻고 계신 하나님의 안타까운 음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죄로 인해 하나님의 곁을 떠났을 때 이미 하나님의 임마누엘 역사는 전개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창세기 3장 15절이나 여자의 후손의 약속이나 또 창세기 3장 21절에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사건도 이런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역사를 대변해주는 내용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어 노아 때 세상이 완전히 멸망하고 다시 시작되고, 또 아브라함 때도 죄악이 관영해 소돔과 고모라가 망하고 새롭게 세상이 시작할 때여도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할 것 없이 모든 신앙의 선진들의 승리적인 삶의 배후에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같이 하고 있음을, 끝까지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9장 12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영세까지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라 말씀합니다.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과 언약. 또 창세기 21장 22절에도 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 계시도다. 임마누엘의 축복이죠. 아브라함에게. 또 야곱에게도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역시 너와 함께 하신지라. 요셉에게도 창세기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공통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은 믿는 자들, 아브라함의 자녀들에게 이런 함께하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아브라함 자손 되게 하려고 이 성탄주일과 성탄절을 우리에게 주신 줄을 꼭 우리는 깨닫고 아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믿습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 산타크로스, 그냥 이날은 친지와 친구가 만나는 날, 그런 날이 아닙니다. 완전히 처음으로 회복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곳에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 다 같이 갈라디아서 3장 16절, 갈라디아서 3장 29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처럼 누구에게도 약속했는지, 자, 다 같이 시작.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시라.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한 분. 예수를 빼고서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보세요. 자, 갈라디아서 3장 29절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보세요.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그 유업을 이를 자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은 오직 하나를 가리키는데 예수 그리스도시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그 곳에 속하면 곧 누구의 자손으로 하나님께서 유업을 잇게 만들어 주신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다. 바로 이렇게 임마누엘의 축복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맞이하는 성탄의 임마누엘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이런 삶이 보장이 되고 허락됐다는 것을 법적 지위와 영적 지위를 깨달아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함께한다는 이 말씀을 의심 없이 믿으시고 의지하며 담대히 그 능력만을 의지하며 전진해 나갈 때 우리의 삶도 언제나 이 아브라함의 자손의 축복처럼 어디다 갖다 놔도 동쪽에, 서쪽에, 남쪽에, 북쪽에 갖다 놔도 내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며 끝까지 그 이름에 감사하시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큰 두 번째, 임마누엘의 역사는 땅에서도 적용됩니다. 이사야 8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에 흘러 유다에 들어가서 창이라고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의 펴는 날개가 내 땅에 편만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 민족들아 헌화하라. 필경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필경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필경 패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도모하라. 필경 이르지 못하리라. 말을 내어라. 시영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만 읽어서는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자, 이 말씀은 아람왕 르신과 에브라임이 동맹하여 유다를 침공했을 때 유다왕 아하스와 그 백성의 마음은 삼렘의 바람에 흔들림같이 요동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지만 전쟁과 기근과 시련이 온다 그러면 요동하죠. 자, 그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왕과 백성의 마음을 진정시키려 애썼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 마음에 위로를 주려 애썼지만 그 백성들의 마음은 불신앙으로 가득 차고 쉽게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보다 못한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께 구원의 징조를 구해볼 것을 권고하게 되고, 마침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먼 장래를 위해 하나님의 징조를 주시는데 그 징조가 바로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의 말씀을 그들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북조 이스라엘과 아람 동맹군의 침략으로 인해 너희가 두려움에 떨고 곤고를 당하지만 나는 너희와 함께하며 너희를 도와줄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된 메시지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의 땅, 앗수르에게 짓밟힘을 당하게 하지 않을 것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밟고 있는 그 땅은 영원토록 임마누엘 백성의 땅이요 곧 임마누엘 땅이라고 하나님이 그 이유를 거기에 두셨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분명히 예수를 믿음으로 그 권한과 백성과 특권을 부여받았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땅이기에 임마누엘의 축복의 땅입니다. 그러기에 그 땅이 곤고와 괴로움을 당할 수 없음은 너무나도 자명한 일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땅에도 고난과 고통과 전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땅이 임마누엘 땅이 아닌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또 그곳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계시는 무엇이 있습니까? 성전이 있습니다. 성전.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임마누엘의 땅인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바로 여호와 삼마의 축복이죠. 늘 계시고 함께 하시고 말씀이 선포되는 곳은 성전. 그리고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 성취되고 교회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그 영광과 축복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들은 더욱더 이 세상에서 믿기 어려운 때가 도래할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가면 갈수록 더할 것입니다. 하지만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임마누엘의 여호와 삼마의 축복은 오히려 끝으로 끝으로 갈수록 교회를 지키고 중심으로 그 지키려고 하는 자들을 통해서 축복은 영원히 이어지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믿습니까? 그러니 초림 때도 성전을 떠나지 않고 지켰을 때 임마누엘의 축복을 만났고, 마지막 때에도 예수님이 친히 성전을 떠나지 말라 명령했을 때 모든 것이 성전을 통해서 이루어질 임마누엘의 축복을 또 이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마지막은 바로 임마누엘의 축복은 누구에게 표식이 되고 남겨지게 되느냐? 끝까지 남은 자들, 성전에서 인쳐지는 자들, 또 성전의 땅에 그 축복을 이어가기를 바라는 자들을 통해서 임마누엘의 축복이 이어진다는 것을 믿으셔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고 또 이런 시기이지만 그래도 성탄주일 야, 내가 그 초림의 때 그 기다리는 그 시므온과 안나처럼 또 목자들처럼 반드시 이 축복을 이루리라 기다리고 만나시는 모든 성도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임마누엘은 선택된 백성을 위한 표징입니다. 어떤 백성을 위한 표징이라고요? 선택된 백성. 자, 우리 요한복음 8장 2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의 선택하신 백성을 위한 표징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 할지라도 그런 백성을 위해 희망과 소망과 구원으로 찾아오는 표적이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말씀이죠. 소망과 희망이 없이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것이 삶인가 보다, 인생인가 보다 하는 자에게 빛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그 역사가 임마누엘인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말씀마다 시대시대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한 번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는 임마누엘의 축복으로 이불을 덮고 또 임마누엘의 양식으로 먹었으며 임마누엘의 옷을 입고 숨쉬며 살면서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산 존재들이 광야에서 바로 이스라엘의 백성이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어느 때 어느 자리 어떤 고통과 힘듦 속에서도 항상 이 말씀은, 예수님은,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 말씀하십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 모두 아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날마다 생활 가운데서 이 표적을 체험하고 느끼며 승리하는 삶을 엮어 나가실 때 반드시 그 속에 임마누엘 하십니다. 아니, 임마누엘 하시는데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늘 보내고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이 말씀은 우리에게 더욱 소망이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보세요. 말씀밖에는 붙잡지 않으면 살아나가지 못할 그런 나날들이 우리 앞에 도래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이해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받은 말씀으로 확신을 가지고 믿고 이겨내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가 되면 믿고 내가 이해가 되지 않으면 안 믿고가 아니라 분명한 때에는 내가 받은 말씀을 믿고 그 모든 것을 헤쳐나가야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도움과 확신으로 마지막 환난도 견뎌낼 수 있고 그 믿음으로 어디에 설 수 있다? 시온산에도 설 수 있으며 또 흰옷 입은 많은 무리들이 되는 것이며 인침을 받은 14만 4천 모두가 임마누엘의 축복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들은 선택된 백성, 그 이름은 무엇이라? 임마누엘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이 임마누엘이지만 마지막 때는 인침받은 자, 시온산에 선 모두가 임마누엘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 누가 계시다? 바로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거하는 그 순간 끝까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서 발견하는 때, 그때가 바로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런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론으로 임마누엘의 축복은 최고의 응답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왔다, 하나님이 눈으로 보여서 왔다는 것은 최고의 응답이었습니다. 자기들이 그렇게 오소서 오소서 기도했지만 정작 왔을 때 예수님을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봤습니까? 아니, 왔습니까? 아니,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봤습니다. 못 알아봐. 입으로만 떠들지만 그냥 형식으로는 하지만 보여줘도 믿지 못하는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임마누엘은 응답을 원하는 자들에게 보여지는 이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기자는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한 살아있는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도 요한복음 8장 29절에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말씀을 통해 당신을 이 땅에 보내신 이가 항상 함께하고 가르쳐주고 깨닫게 한다는 말씀이죠.
임마누엘은 바로 오늘 이 시간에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축복의 표징이 임마누엘입니다. 그 말씀에 손을 내밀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또 마음의 문을 열기만 하면 하나님은 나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좌정하실 것입니다. 눈을 뜨고 하늘을 바라보기만 하면 먼저 열리는 하늘을 통해서 바로 말씀하시는 미소 짓는 임마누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은 이 성탄주일에 예수를 오기를 바라는 그 기도소리, 또 진심으로 바라는 임마누엘의 축복, 바로 그 임마누엘의 신앙으로 반드시 승리를 보장받아야 합니다. 임마누엘만이 언약을 성취시키고 또 끝까지 순종하게 하며 충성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함께 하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영원토록 축복의 통로, 그 하나님의 동행의 축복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그 말씀을 깨달아서 이 성탄주일에 임마누엘의 축복, 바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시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이렇게 예수를 깨닫고 여러분들도 임마누엘의 이름을 다 받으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안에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2025년 성탄주일, 오늘 저희들에게 이렇게 직접 찾아오셨는데 저희들이 각자 개인의 문제로 또 가정의 문제로 또 여러 가지 문제로 말미암아 그냥 서운함으로 이 모든 시간을 잊고 보낸다면 찾아오신 그 모습이 얼마나 괴롭고 외롭고 슬프겠습니까? 누울 곳이 없고 쉴 곳이 없어 결국에는 짐승의 밥그릇에 예수를 누이는 그 부모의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줄 알고 있사오니 저희들 그냥 철없이 기쁘다 굳이 오셨네 하는 것이 아니라 초림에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신령한 믿음의 방들을 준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이제 마지막에 정말 그런 실수를 하지 않고 다시 한번 임마누엘의 축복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각자의 모든 성도의 신앙이 자라는 인침을 받는 그런 귀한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 많은 시간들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곳에는 기쁜 일들, 또 정말로 믿기지 않는 일들, 또 슬프거나 괴로운 일들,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래도 오늘 이 시간에 예배드리는 이 축복의 성탄은 너무너무 감사한 줄 알고 있사오니 지켜주시고 또 이렇게 가르쳐주시고 말씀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하며 끝까지 감사가 넘치는, 감사가 식지 않는 모든 믿음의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한 모든 성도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이제 2026년을 준비해야 될 줄 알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서 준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임마누엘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모든 그리심 소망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그렇게 될 줄로 믿고 때가 이르다 혹은 악하다 또 저물었다 어떠한 때에 살든지 끝까지 말씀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믿고 기도하면 다 들어주시는 주 예수님 받들어 다시 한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아버지 앞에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